다윗이 성전 건축을 지시하다. 역대상 28장 1절에서 21절. 다윗은 모든 방백들을 모아놓고 중대한 발표를 하였다. 그것은 왕으로 지명되어 왔던 솔로몬을 공식적인 왕으로 선정하는 것이었다. 성전을 지으려는 다윗의 열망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피 묻은 그의 손에 의해 세워질 성전을 원치 않으셨다. 하나님께서는 흠없는 예물을 원하시든 성전의 봉헌도 피 흘리지 않은 평화의 왕에 의해 세워지길 원하셨던 것이다. 다윗은 장차 건축된 성전을 위해 정성껏 장만한 모든 것을 솔로몬에게 맡기고 있다. 그중 성전의 설계도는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된 것이었다. 하나님은 인간의 지혜나 생각에 의존하는 분이 아니었다. 그분은 당신께서 임재할 곳의 위치를 알려주셨듯이 성전의 모형도 계시해 주셨다. 성전은 거룩한 곳이므로 인간의 생각에 생각이 지배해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시내산에서 모세가 성막을 세운 이래 이스라엘은 모세의 성막을 근거도 해서 다음과 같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립했다. 1. 솔로몬 성전. 다윗이 준비하고 솔로몬이 세운 성적으로 제1성전 여호와의 이름을 위한 집 혹은 예루살렘 성전으로도 불리운다. 그러나 이 성전은 바벨론 군대에 의해 파괴되었다. 2. 스룹바벨 성전. 솔로몬 성전이 파괴된 지 50여 년 후 그 옛 터전 위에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지도하에 바벨론 포로들의 귀환민들이 세운 성전이다. 제2성전으로 불리운다. 3. 헤롯 성전. 헤롯 왕이 유대민의 환심을 얻을 목적으로 초라한 후 스룹바벨 성전을 대규모로 확장 공사한 성전이다. 제3성전이라 불리운다. 이 성전은 추후 70년에 로마 장군 디도 타이터스에 의해 파괴되었다. 이와 같이 이스라엘의 성원의 역사를 참고로 알아두어야 할 것이다. 다윗이 솔로몬에게 주는 마지막 부탁의 말이다. 그것은 임마누엘 신앙이 다 무슨 일을 시작하든 그 일의 기반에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만 성공한다는 것이다. 그런데 이미 그는 하나님께서 솔로몬과 함께 해주시리라 확신하고 있었으므로 이처럼 자신있게 격려할 수 있었다. 여기서 다윗의 부탁은 엄청난 인력과 물량이 필요한 성전 건축으로 인하여 흔들릴지도 모를 이스라엘의 경제력을 염려하지 말라는 것이다. 하나님의 일은 주께서 담당하시며 일의 성취를 주관하시기 때문이다. 이처럼 하나님과 함께한 자에게 하나님은 모든 것을 마련하시며 그의 앞길을 평탄하게 하신다.